계기는 아니고요. 이 작품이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솔직히 관심이 있었습니다. 근데 초연 때는 저보다 더 이제 멋지신 분들이 하셨고요. 이번에 또 하게 된다 그래서 저한테 기회가 왔을 때, 예, 솔직히 상황이 조금 어렵기도 했지만 하고 싶어서 예, 해보겠습니다라고 했을 뿐인데요. 솔직히 배우는 무대 위에서 작품을 따라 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픈 역할 하면은 아프고요. 행복한 역할 하면 행복하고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렇더라고요. 근데 이 요셉이라는 작품은 주는 에너지가 무척 건강합니다. 밝고 행복해요. 한바탕 뛰어놀고 내려가면 정말 행복해요. 공연하고 나서. 그래서 해보고 싶었고요. 라만차는 라만차대로 제가 갖고 있지 않은 모습을 무대 위에 서니까 할 수 있는 역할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배우를 하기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저는 라만차도 하고 요셉 어메이징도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배우 박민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뮤지컬 배우로서 출발점에 서 계신데요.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